예, 안녕하십니까. 전주상업정보고등학교 수석교사로 근무하는 박경훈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팔 차시에 걸쳐서 어, 창구사무 과목 펀드 세일즈 학습 모듈을 어, 배워봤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 팔 차시까지는 주로 펀드와 관련된 기본 개념이나 이론적인 내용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나머지 팔 차시는 어, 펀드를 세일즈하는 과정에서 지켜야 되는 어떤 절차, 어, 전부 여섯 단계가 있었죠. 그 절차를 하나하나 좀 더 자세하게 어, 실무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은행원이 하는 절차라든지 필요한 양식이라든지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각각의 절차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래 처음 기획은 어, 이 창구사무도 어, 이알피나 전산회계처럼 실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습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그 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화면을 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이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이 교육부와 케이비국민은행이 함께 공동으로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저작권이 케이비국민은행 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문의를 드려봤습니다. 이런 영상을 촬영할 때 교육용으로 그 프로그램을 좀 활용해도 좋겠느냐 이렇게 문의를 했는데, 음, 그 프로그램 자체가 은행원이 실제로 사용하는, 어, 업무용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만든 화면이기 때문에 저작권이라든지 보안 문제 때문에 외부로 유출할 수 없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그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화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번 차시에 그 케이비국민은행과 교육부가 공동으로 개발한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을 회원가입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중간중간에 말로라도 이런 부분이 실습에서는 어떻게 진행된다 이런 부분들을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 그 실습 프로그램을 어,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께서 적용을 하시면 학생 여러분들도 접속을 해서 활용해 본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사실 처음에 제가 창구사무 과목을 가르치기 시작할 때 가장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음, 회계나 이알피나 이런 것처럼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건 개인적인 여담입니다만, 제가 은행원 생활할 때 같이 생활했던 친구들을 찾아가서 실제 업무를 하는 은행원의 그 화면을 캡처해서 이미지라도 좀 달라 막 이런 요청도 해보고 여러 가지 부탁을 해보고 막 가서 몰래 찍어도 볼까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어, 같은 이유로 보안이나 저작권의 문제로 그 화면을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도 아쉽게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어, 학교 선생님께서 창구사무를 가르치는 선생님께서 이걸 도입해서 여러분들께 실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 팔 차시까지 배웠던 창구사무의 펀드 세일즈 판매 절차 이런 것들을 한번 복습 차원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케이비국민은행에서 개발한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 회원가입과 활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는 것으로 이번 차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펀드를 가입을 시키려면, 펀드를 가입하려면 전부 몇 단계의 절차가 필요하다고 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전부 여섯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 이제 자, 가장 첫 번째가 어, 투자자 정보를 파악하는 거죠. 어, 이분이 전문 투자자인지 일반 투자자인지, 그리고 투자 목적, 재산 상황, 투자 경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전에 본격적인 절차에 들어가기 전에 한 서너 가지 정도 확인을 해야 될 것들이 물론 있습니다. 어, 고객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방문 목적을 확인해야죠. 펀드를 가입하러 왔다는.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린 여섯 가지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라는 걸 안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린다는 것도 안내를 해야겠죠. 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권유를 해드릴까요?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미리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첫 단계로 투자자 정보를 확인을 하고요. 일 단계에서 확인한 이 투자자 정보를 가지고 이 투자자의 성격이 어떤지 투자와 관련된 투자자의 유형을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안정형인지 아니면 어, 나는 위험해도 좋으니까 수익을 많이 낼 거야 이런 막 공격적인 투자형인지 이런 것들을 분류를 합니다. 이렇게 이 단계에서 투자자가 어떤 성향인지를 분류를 하게 되면 어, 삼 단계에서는 이 투자자 유형에 적합한 펀드 상품을 어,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칭을 시키는 거죠, 서로. 그래서 어, 이 단계에서 분류한 투자자의 성향에 걸맞는 펀드 상품을 찾아서 고객에게 매칭을 시켜주는, 즉 선정하는 단계가 삼 단계입니다. 그러면 사 단계는 뭐냐? 앞에서 선정한 펀드에 대해서 고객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운용 전략은 어떻고, 이 펀드는 어떤 위험이 있고 어떤 특징이 있고 수수료나 비용, 뭐 환매는 어떻게 이루어진다, 이런 세세한 내용들을 고객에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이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가 보통 투자 권유의 본격적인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 단계는 고객에게 최종적인 의사를 확인하는 거죠. 고객님, 이 펀드에 가입하시겠습니까?
여기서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펀드에 가입하겠습니다 하면 이제 본격적인 서류 작성이라든지 어, 관련 서류를 징구한다든지 이런 이제 가입 절차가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아, 들어보니까 별로네요. 가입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중단이 되는 겁니다. 더 막 권유를 하게 되면 그것도 부당 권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다른 금융상품들은 여기까지 절차를 마무리하면 가입을 하면 끝납니다. 그런데 펀드는 다른 금융상품과 좀 다르게 사후관리 절차가 추가가 됩니다. 고객들이 돈을 맡겨놓으면 내 돈이 어떻게 운영되고 수익이 얼마가 났는지를 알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그걸 주기적으로 자산운용 보고서라는 형태로 고객에게 알려줍니다. 뭐 환매를 할 수도 있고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전부 여섯 단계의 절차를 거칩니다. 어, 다음 차시부터는 이 단계 하나하나를 세부적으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케이비국민은행과 교육부가 공동 개발한 창구사무실습 프로그램 회원 가입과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이 창구사무실습 프로그램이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산회계나 이알피 같은 건 교육용 프로그램이 제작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결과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어, 은행의 업무를 하는 창구사무는 이런 실습 프로그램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선생님들이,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이 계속 교육부에 요청을 했죠. 우리도 학생들이 실무를 접해볼 수 있는 실습 프로그램을 좀 개발해달라. 그래서 이때 케이비국민은행하고 교육부가 이 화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산 투입을 해서 은행원들이 하는 업무를 실습해 볼 수 있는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을 케이비국민은행과 교육부가 공동 개발한 겁니다. 먼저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볼까요? 어, 회원가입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은 다른 전산회계나 이알피 프로그램과 좀 다르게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그걸 설치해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웹사이트에서 회원가입만 하면 그 안에서 실습을 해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케이비국민은행을 포함한 케이비금융그룹이 운영하는 사회공헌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케이비굿잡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도 케이비굿잡 사이트에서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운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케이비굿잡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되는데요. 뭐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에서도 바로 검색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접속한 첫 화면인데요.
이쪽 왼쪽에 보면 케이비 굿잡이라고 딱 보이시죠? 아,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위아래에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어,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그래서 특성화고 마이스터고에 다니는 학생들만 가입을 할 수 있는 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아니라 학생으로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어, 다음 절차는 다른 웹사이트 회원 가입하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뭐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한 가지 좀 주의해야 될 것은 뭐가 있냐면 어, 입학연도를 입력하게 돼 있어요. 현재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이 학년이다 그러면 작년에 입학을 했겠죠. 아, 이십 년이니까 재작년에 십구 년에 입학을 했겠죠. 어, 지금 졸업을 하는 학생들 같으면 이천십팔 년도에 어, 맞나요? 아, 십구 년에 입학해서 이십, 이십일, 이십이 년도에 졸업을 하게 되는 거죠. 나이 입학연도를 입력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년을 구분하기 위해서. 그리고 학교를 선택해서 꼭 입력을 하게 돼 있는데요. 미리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전국에 있는 특성화고 마이스터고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검색 메뉴에서 학교를 검색해서 선택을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 학교 선생님이 회원가입한 그 학교 학생들을 이렇게 끌어와서 반을 배정하고 커리큘럼을 배정하고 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꼭 주의해 주시면 좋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별도의 프로그램을 깔 필요는 없지만 이 사이트가 케이비국민은행의 금융 사이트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보안 프로그램은 깔아야 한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실은 이 프로그램을 깔아서 활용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살짝 실망을 할 수도 있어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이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은 전산회계나 이알피처럼 모든 은행의 상황을 다 반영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무궁무진한 은행의 상황을 다 반영해서 입력을 하고 전산회계 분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차선으로 뭘 선택했냐면 시뮬레이션 형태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미리 줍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상황에서 얼마의 펀드를 가입하려고 하는데 자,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시나리오를 미리 줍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빨간색 화살표가 이렇게 가리켜요. 계속 메뉴를. 그래서 거기를 따라가서 그 시나리오 상황에 맞는 내용을 입력하고 버튼을 누르고 하는 단계를 계속 거쳐가면 되는 겁니다. 예. 어, 이렇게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에 회원 가입을 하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는, 그래서 실습 화면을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어, 로그인에 들어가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전용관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어, 전산 실습 관리 메뉴에 학생용 전산 실습 바로 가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를 이제 찾아 들어가시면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이게 실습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쪽 왼쪽에 보시면 현재 여러분들이 어, 하게 될 실습 명칭이 거기 나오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선생님들이 미리 배정을 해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요걸 선택해서 들어가면 오른쪽에 어, 실제 은행원들이 업무를 하는 그 화면이 이제 오른쪽에 나오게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건 그 화면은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시나리오가 제시가 됩니다. 뭐 김국민이라는 사람이 와서 얼마를 가지고 어떤 펀드를 어떻게 가입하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제시가 돼요. 그래서 이걸 보고 밑에 있는 시작, 학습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은행원이 사용하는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뭐 클릭해서 고객 정보를 검색한다든지 비밀번호를 입력한다든지 이렇게 내용을 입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하고는 좀 달라요. 임의로 뭐 다양하게 이렇게 변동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살짝 실망할 수도 있는데 어, 저는 한 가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사실 우리가 은행원이 아니면 평생 은행원이 사용하는 그 업무 프로그램 화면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화면을 우리가 실제로 보면서 우리가 배웠던 이론적인 내용과 매칭을 시켜본다는 의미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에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께 제가 이런 영상을 보니까 이런 실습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학교는 도입하면 어떨까요? 어렵지 않기 때문이죠. 선생님들께 요청을 해서 선생님이 도입해서 실습 프로그램을 활용해 본다면 어, 여러분들이 창구사무 공부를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차시에는 어, 앞서 배웠던 펀드 가입 절차를 한번 복습 삼아 살펴봤고요. 창구사무 실습 프로그램 활용하는 방법을 잠깐 안내해 드렸습니다. 예, 다음 차시에는 본격적으로 일 단계부터 투자자 정보 확인하는 절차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